내 이름은 쿠가 코테츠, 교고쿠파의 신진기의 야쿠자다. 지금 내가 소속된 교고쿠파는 솔직히 말해서 의협심 있는 조직은 아니다. 현재는 해산한 도쿠시마파 출신인 쿠사카 보스는 돈을 벌기 위해서라면 수단을 가리지 않는다. 선대 보스의 가르침을 무시하고 일반인에게도 손을 대는 몹쓸 인간이다. 난 교고쿠파를 개혁할 것이다. 옛날처럼 의협심 넘치는 조직으로 바꾸고 말 테다. 도리를 벗어난 인간은 형님이건 뭐건 봐주지 않는다.
너 요즘 왜 이렇게 기어오르냐?
댁 같은 쓰레기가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할 처진가?
임마! 너 밖으로 나와!
일반인한테 손대지 마, 이 쓰레기 같은 놈아! 이거나 먹어라! 언젠가 조직을 개혁하고 가장 높은 자리까지 올라가 교고쿠파를 일본에서 가장 뛰어난 조직으로 만들 것이다. 오늘은 나와 함께 조직을 개혁할 동료들을 소개하겠다. 첫 번째로 소개할 사람은 양손망치의 이누카이 요시로다. 한때 준폭력단이었던 남자로 권력자를 경호하는 일을 했었다. 얼마 전 놈이 경호하는 권력자를 처리하러 갔다가 이누카이와 맞붙었다.
누군지 몰라도 너도 공세해주마.
빠르다.
연체 동물로 만들어주지.
한 방 맞으면 몸이 남아나지 않겠군. 이 바닥에서도 이누카이의 힘은 최상위권이었다.
회전 공격!
스치기만 했는데 갈비뼈 두 개가 나갈 정도니 말 다했다. 턱을 산산조각 내주마!
내 손주먹이로군.
한치의 물러섬 없는 막상막하의 결투였다. 시간이 흘러 이누카이가 허리를 숙이고 교고쿠파에 들어왔다.
잔챙이는 내가 모두 처리하겠어.
알겠다. 연체동물로 만들어버리려고. 최상급의 전투력을 지닌 이누카이는 항쟁에서 빠질 수 없는 전력이 되었다. 두 번째는 전직 프로레슬러이자 강력한 싸움꾼 사이온지 형님이다. 형님의 따님도 그렇고 사이온지 집안 사람들 모두 내게 무척 잘해주셨다. 그런데 형님의 딸이 적대 조직에게 능욕을 당했다.
네 놈의 딸은 이미 망가질 대로 망가졌다.
가스가 네놈 반드시 죽여버릴 테다. 피로 피를 씻는 끔찍한 항쟁을 치렀다. 이 얘기는 조만간 소개하겠다. 최근 들어 믿음직한 동료들이 내 곁으로 모여들고 있다. 속도, 힘, 광기, 세 박자를 두루 갖춘 너클의 콘도 형님도 그중 한 명이다.
네 놈의 대를 끊는 게 세계 평화를 위한 길이다.
전투 중에 대화가 통하지 않는 게 흠이라면 흠이지만. 다음으로 인격자이자 뛰어난 실력의 암살자 정글도의 코쿠쇼 형님을 소개하겠다. 다음 생에는 똑바로 살도록.
그리고 교고쿠파 최강의 전력 이치조 형님. 온갖 무기를 능숙히 다루는 이치조 형님을 대표하는 말은 내 인생에 패배란 없다.
왼팔과 작별 인사를 고하라. 영원히!
이치조 형님은 아모파의 키타오카란 녀석과 맞붙은 적이 있었다.
뒷골목의 코올리게가 곧 죽음을 맞이하리니. 진짜!
평화롭게 끝나진 않았다. 젊은 친구인데 참 안됐군. 유능하고 광기 넘치는 형님들과 함께 기필코 교고쿠파를 강대한 조직으로 만들 것이다.
내 이름은 쿠레바야시 지로. 안정적인 삶을 찾아 헤매는 프리터로 왕년에는 양아치였다. 나는 어릴 적부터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는 성격이었다. 그런 성격 탓일까? 쓰레기 같은 인간들이 자주 꼬이는데 요즘 들어 야쿠자와 자꾸 엮이곤 한다. 오늘은 내가 만났던 미치광이 야쿠자 중에서도 말도 안 되게 강했던 자들을 소개하겠다. 살인마들은 한눈에 보기에도 강력한 오라를 두르고 있었다. 놀랄만치 강력한 오라를. 첫 번째로 소개할 사람은 얼마 전 날 공격했던 아모파의 스나가다.
스릴 스릴! 오늘의 별자리 운세는 3위! 세 번째로 무적이다. 상해, 살해, 잘해, 오케이! 아깝게 됐군.
뿌리치듯이 내지른 어퍼컷을 놈은 날렵한 움직임으로 회피했다. 하지만 그때 난 극한의 경지에 도달했었다. 그래봤자 다 보여! 왼쪽에서 내려치기!
대단한 펀치군.
스나가는 이마만 다쳤을 뿐 얼굴은 멀쩡했다. 반응 속도가 어찌나 빠른지 거의 초능력 수준이었다.
관자놀이가 비어있잖아. 빨간 머리라. 아, 알지 알지. 네가 그 쿠레바야시로군.
스나가는 왠진 몰라도 내 이름을 알고 있었다.
난 아모파의 스나가다. 그런데 너 별자리가 뭐냐?
전갈자리다.
별점 운세 2위로군. 좋아, 이만 물러가주지.
왠지는 몰라도 스나가는 내게 위해를 가하지 않았다. 만약 스나가가 봐주지 않았다면. 아모파라고 하니 생각났는데 노란색 모히칸 머리에 노다라는 남자와도 일전에 맞붙었었다.
남자 대 남자로서 결투하지.
순수하게 힘으로만 겨뤄보자 이거군. 좋아! 야쿠자로서가 아닌 한 명의 남자로서 순수하게 힘을 겨루었다.
예, 힘이 대단한 걸 천생의 얼룩말이었냐?
온 힘을 실은 펀치를 맞고도 노다는 쓰러지지 않았고 버텼다.
다음은 내 차례다. 맷집도 훌륭하군.
완력 싸움으론 지지 않아!
그러고 노다는 직성이 풀렸는지 갑자기 주먹을 내렸다. 날 아모파에 권유하고 싶었다는데 나는 절대 야쿠자가 되지 않을 거다. 야쿠자는 범죄를 일삼는다. 난 돌아가신 할머니께 떳떳하지 못할 일은 하지 않는다. 그리고 야쿠자 중에는 일반인을 상대로 등쳐먹는 쓰레기들이 아주 많은데 그 쓰레기 집합소가 바로 쿄고쿠파다. 놀라울 정도로 맷집이 강했던 맷집 괴물 철방망이의 우미세. 돈 때문에 건강한 사람 몸에 칼을 대? 죽어 이 자식아! 놈의 광대뼈를 박살낼 요량으로 오른주먹에 온 힘을 실었다. 그런데 놈은 내 펀치를 맞고도 버텨냈다.
일반인 치고는 제법 매운 주먹인데.
아니! 수준이 높아졌는지 내 주먹을 맞고도 버티는 놈들이 최근에 늘어났다. 하지만 그때 난 분노와 아드레날린으로 한계를 돌파했었다. 돈 때문에 약자를 쥐어짜! 그 극한의 펀치는 놈도 버틸 재간 없이 얼굴이 산산조각났다. 그 다음으로 식당에 바퀴벌레를 풀고는 유유히 자리를 떠났던 칼잡이 요시오카. 놈은 내가 맨손임을 알자 기세가 등등해졌다.
예고한다. 오른쪽에서 비스듬하게 썰어주지.
어떻게 벨지를 앞서 경고했던 것이다. 열심히 일하는 일반인을 끌어들이지 마! 놈이 방심한 틈을 타 어찌어찌 쓰러뜨릴 수 있었다. 풍문에 의하면 요시오카는 그 후에 아모우파의 와나카라는 검객과 싸웠고 이것이 진정한 참격이다. 단칼에 척수가 잘려 죽었다고 들었다. 그 다음은 노인을 상대로 무리한 공사를 강요해 돈을 갈취했던 특수곤봉의 사가라다. 노인을 등쳐먹다니 네가 사람이냐? 앞서 설명했듯이 나는 여러 번 쿄고쿠파의 야쿠자를 쓰러뜨려왔다. 그런데 얼마 전 어마어마한 괴물을 만났다. 쿄고쿠파의 이치조, 분위기부터 남달랐던 살인마였다. 강한 녀석이군. 눈빛이 좋아. 한 발짝도 움직일 수 없었다. 이 얘기는 나중에 하겠다. 그리고 시세이동에서 준폭력단 놈들에게 본때를 보여주고 있을 때 루카와라는 금발의 훈훈한 청년을 만났다. 어디선가 나타나서는 악당을 쓰러뜨리는데 도움을 주었다.
정말 멋지세요.
도와줘서 고마워. 정의롭고 착한 청년이었지만 산뜻한 얼굴로 악당의 무릎을 박살내는 모습에서는 광기가 넘쳤다. 생각해보니 시세이동에서 괴한에게 습격당하는 사타케시를 봤다. 괴한은 좀비처럼 사타케시의 귀를 물어뜯었다. 뭐하는 짓이야? 안 떨어져? 간신히 몸을 떼어낸 뒤 왜 그랬냐고 묻자.
저 자식 얼굴만 봐도 열받아 죽겠다고! 저놈은 좀 당해봐야 돼!
그런다고 사람 귀를 물어뜯냐? 헛소리 늘어놓는 악당에게 주먹을 날려 사타케시를 구했다. 그 후 사타케시와 치에시가 꼭 살해를 하고 싶다며 밥을 사주었다.
<laughs> 이 맛이지. 육회도 끝내주는군.
히로미, 천천히 먹어.
그런데 쇠칼에 든 약쟁이가 갑자기 식당에 난입했다.
움직이지 마라. 움직이면 이놈은 죽는다.
배가! 식당은 피바다가 됐고 사타케시는 똥을 질질 흘리고 있고 난장판이었다. 이 얘기도 나중에 하겠다. 그리고 학창시절의 라이벌 쿠가 코테츠, 그 녀석과 조만간 결판을 내야 할 것 같다. 쿠가! 지금 여기서 널 쓰러뜨리겠어!
느려 터진 건 여전하구나, 쿠레바야시! 몇 번이고 버텨주마!
마지막 한 방으로 끝장을 내주마!
이 장렬한 싸움에 대해서는 추후 설명하겠다. 그놈에겐 절대 지지 않을 것이다.
그놈에겐 절대 지지 않을 것이다.
휴먼버그 대학교에서는 인간이 버그를 일으켜버린 순간의 사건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전 영상들도 꼭 한번 보시길.